안녕하세요, 김태현입니다. 제가 Rewind 사용 방법을 좀 설명을 드리려고요. 먼저 rewind 점 에이아이라고 하는 웹사이트에 가셔가지고 이렇게 다운로드를 받으셔야 됩니다. 네, 지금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고 있죠. 그러면은 요거를 다운로드를 받아가지고 어, 디엠지 열고 어, 애플리케이션 폴더에 넣고 앱을 실행하라고 하네요. 자, 여기 다운로드가 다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죠. 다운로드 받은 파일을 실행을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Rewind 앱을 애플리케이션 폴더에 넣고 설치가 완료됐다는 소리가 났어요. 그러면은 Rewind를 찾아볼까요? 어, 여기 있네요. 이렇게 Rewind를 실행을 하면은 인터넷에서 다운로드 받은 앱이라고 나오네요. 열기 해주고 Rewind가 이제 처음으로 실행이 됩니다. 시작할게요. 백그라운드에서 동작되고 화면을 녹화하고 레코딩을 합니다. 자, 세 가지 그 권한이 필요한데요. 화면 녹화 권한, 시스템 세팅을 열면 여기 Rewind가 있죠? 얘를 켜줍니다. 하고 넣어주고 나중에라고 하고, 네, 시스템 설정을 다시 열고 보면은 여기 Rewind 있죠? 다시 해서 켜주고 아무 사용해주고, 네, 그리고 랩탑 앞에서 이제 대화를 하게 되면 그것도 이제 녹음해가지고 텍스트로 남겨주거든요. 그래서 시스템 세팅 열기를 해서 종료 및 다시 열기를 해볼까요? 보면 다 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전부터 써왔기 때문에 이제 그 Free Rewind를 다 썼다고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sign up을 해서 제가 그 이미 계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유료 버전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 됐죠. 그러면은 이제 세팅이 다 됐습니다. 보시면은 설정에 세팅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어떤 걸 뭐 제거, 어떤 앱은 이제 모니터링 하지 않을지, 그리고 여기 옵션을 Additional Language Pack으로 해, 하셔야지 어, 그 한글 화면에 있는 한글이 다 그 오씨알이 됩니다. 그리고 오디오도 보면은 어, 이렇게 저는 Korean이라고 지정을 해뒀어요. 그리고 storage는 뭐 이거는 이제 알아서 이렇게 설정하시면 되고, 단축키 보시면 search는 Command Shift 어, 이게 뭐죠? Space, 그리고 Ask Rewind는 Command Command Shift Slash, Stop 오면 Command Shift S, 그리고 시작하는 거는 Command Shift Scroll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내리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렇게 해서 Command Shift 내리기 하면 이렇게 과거로 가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설치를 해왔던 과정을 제가 스크롤로 계속 옆으로 해서 돌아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보이죠? 이렇게 보이시면 되고, 요 검색에서는 이렇게 치시면은 어, 검색어가 나왔던 화면들을 이렇게 다 보여줍니다. 그래서 이 안에서 내가 필요한 화면을 이렇게 찾아갈 수 있고요. 되게 편하겠죠? 어, 이거 이렇게 줄어져 버렸네. 네, 그리고 트랜스크립트라고 하면은 녹음된 트랜스크립트, 그러니까 이제 얘기가 이제 어, 음성을 이렇게 받아쓰기 한 거를 이렇게 다 보여줍니다. 뭐지? <laughs> 컴퓨터. 네.
어이구, 또 자꾸 이렇게 되네요. 그러면은 star, star moment는 제가 이제 스타를 눌렀던, 근데 저는 거의 안 써가지고 이제 다른 게 없습니다. 앱 스크립트, 아, 이게 검색의 대상이군요. 이렇게 어떤 걸 검색할 건지 뭐 이런 걸 가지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서치를 잘 활용을 하시면 이제 체계적으로 좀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아이콘에서 이 분 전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얘 누르시면은 날짜를 정해서 갈 수 있고, 제가 어제 데이터가 없어갖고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아, 이 버튼은 가장 뒤로 가는, 그래서 다시 스크롤해서 하면은 가장 뒤로 가는 버튼입니다. 플러스 마이너스는 이제 얼마나 빨리 움직일 건지 정해주는 거고요. 이렇게 하면 이제 시간도 대충 보이시죠? 타임라인이 쫙 바뀌는 게 보이시죠? 이 정도로 저는 놔두고, 추가 메뉴에는 star moment를 하는 게 있고, 이미지를 저장하는 거, 그리고 지금 어떻게 캡처할지에 대한 이런 설정이 있습니다. 보통 마이크 캡처하고 스피커 캡처는 어, 컴퓨터를 대기 화면에 넣었다가 다시 빼내면 이게 다 비활성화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성 녹음은 되게 놓치기 쉬운데 이런 것들은 다 이렇게 on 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음, Escape 키를 누르면은 이제 원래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네, Rewind는 이렇게 크게 뭐 기능이라고 할 만한 게 다시 보고 뭐 물어보는 거 정도가 있고요. 어, 유료 버전에서만 제공되는 Ask Rewind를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면 Ask Rewind가 있는데 이게 뭐냐면 어, 제가 뭔가 궁금해하는 거를 제 데이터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일부 그 데이터의 부분은 저기 지피티 포 클라우드로 올라갑니다. 어, 네네. 그래서 음, 내가 어제 관해서 알아본 것을 정리해줘. 이렇게 해보는 거죠. 얼마나 잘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뭐 아마 제가 보고 있던 웹사이트에서 글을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주는 것 같아요. <laughs> 이런 것도 있네요. 제가 Rewind라고 그 이거를 다른 이름을 지울 수는 없을까 해가지고 검색을 해봤거든요. 이제 그 내용까지 정리해서 주네요. 그래서 그 내용에서 어, 각각의 내용이 어디서 나왔는지에 대해서 자기가 이제 스크린샷의 출처를 이렇게 같이 보여줍니다. 음. 오늘 지금까지 한 일을 bullet, bullet list로 짧게 정리해 주겠니? 지피티 포라서 그런지 속도가 좀 느리네요. 타나와 대화하기는 뭘까요? 타나와 대화하기, 타나와 대화하기. 뭔가 이게 타나라고 하는 노트 앱을 제가 썼던 게 대화 내용이라고 생각하나 봅니다. Rewind synonym. 제가 이제 비슷한 단어 찾아봤던 거. 요거까지는 유료로 이렇게 쓸 수 있고요. 데이터가 많아질수록 이 유료 기능이 조금 더 유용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은 드네요. 네, 그러고 다른 기능은 뭐, 이 정도가 전체 기능인 것 같아요. 예, Rewind도 계속 이제 저 기능을 추가를 하고 있고 여러분이 쓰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